플딱아재. 아, 스킨이요? 스킨은 제 아이디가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예, 모든 아이디에 다 사기가 좀 귀찮아서 나오면 쓰고 안 나오면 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저는 스킨 없는 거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아, 이 형님 왜 여기서 나와요? 어, 이 형님 어디서 못된 거 많이 배우셨네, 이 형님. 경험치 다 놓치겠네. 잘하네요. 요새는 역시 이 유튜브 강의 보고 공부해오는 형님들이 많아가지고 초반에 일 렙 견제를 상당히 빡세게 들어오네요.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자, 경험치를 못 먹게 하면은 못 먹어야죠, 뭐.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답 없습니다. 그냥 포기하십시오.
절대 공을 주워오는 일은 없을 거다. 나 바보만 골라서 처치. 넌 지져보라고? 물어보지. 우리 집 강아지는 몹쓸 깎지. 학교 갔다 돌아오면 멍, 멍, 멍.
예, 일 렙 견제는 어디서 배웠는데 그 이후에 대해서는 예, 심화 학습은 <laughs> 아직 덜 된 모습으로 보이네요. 대포 먹어주고. 이제 잘하는 다리우스는 저렇게 미니언 근처에 오지도 못하게 견제를 하거든요. 그러게요. 정확하게 일 렙 견제만 야무지게 배워야 돼.
지켜보고 있어.
자, 그래도 이제 근거리 세 개를 못 먹었기 때문에 경험치 차이가 되게 많이 납니다, 지금.
심판에 딱 마땅한 영혼들이여.
그리고 이 아저씨가 도란 방패라 가지고 지금 장풍공사 계속 하고 있는데도 피가 안 달거든요, 지금. 자, 한번 끌려주면서 이것이 바로 십육 년 전통의 병신 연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살짝 빠지고. 빨리 잡아봐요.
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멸 줬다 어디다 쓸라고, 에코 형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동수님 구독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못 잡으면 어떡해요.
구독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도 대포 두 개 먹고 너무 좋고. 아, 하여튼 다리우스는 이제 저게 문제입니다.
파헤쳐서 안 될 것들이 있는가?
갱화도 저렇게 피흡해가지고 깔짝 살아가 버리면은 저게 이제 조금 까다롭다. 이제 잘하는 정글 형님들은 이제 모든 스킬 다 때려 부어가지고 한 방에 이제 확 잡아주는데, 그게 안 되면은 이제 잣된 거죠. 자, 집 갔다 옵시다.
분 별들의 무덤일 뿐.
자, 다리우스 없을 때 대포를 빨리 쳐서 대포를 미리 먹어놔야 됩니다. 또 오면은 눈치 보느라 못 먹거든요. 장풍. 자, 미니언이 좀 많으니까 요럴 때 깔짝 딜교하고 난입으로 개같이 도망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미니언이 많거든요. 장풍 깔아서 미니언 데미지까지 상승시켜주면서 와드 깔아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공사를 더 많이 쳐야 됩니다. 지금 피가 너무 많아. 저의 다이아 승급이요. 저도 빨리 하고 싶어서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에메랄드 이십, 이십 점?
제압되었습니다.
사십 점? 그 정도 되거든요. 조만간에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봐야 되겠죠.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아, 나서스 하면은 난입, 점화, 유체화만 쓰신다고요? 좋은 선택입니다, 선생님. 자, 도망갈 때 살짝 댄스를 섞어주는 게 이것이 이제 아재의 풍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정신사납게 멘탈 공격 같이 넣어주시면서, 자, 깔짝깔짝깔짝 깔짝깔짝깔짝. 소리도 굉장히 듣기 싫거든요. 깔짝깔짝. 여기서 자, 일부러 끌리면서 점화 대가리, 평타, 평타, 요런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요런 식으로. 자, 항상 말씀드렸죠? 이제 장풍공사 계속 치다가 이제 시름시름 앓을 때쯤 되면은 이제 일기토를 거십시오. 우리 다리우스 형님은 상남자라 일기토 받아줍니다. 예, 저 같으면은 이제 소녀 감성이라, 아, 피가 없으니까 집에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다리우스 형님들은 이제 sweet한 남들이거든요. 예, 무조건 이제 앵겨 붙으면은 받아줍니다. 그럴 때 이제 개같이 전광석화와 같이 점화장판 대가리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된다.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정말 쉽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물 주워오는 일은 없을 거다.
장풍 살짝 빠져. 춤춰 춤춰. 먹는 척 하면서 살짝 빠져. 먹는 척 하면서 살짝 빠지면서 장풍. 대포 달달하고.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자, 미아핑은 꼭 찍어주시고요. 이거 안 찍으면은 정치의 대상이 됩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예, 이거 미아핑 보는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근데도 이제 안 찍으면은 이제 나중에 정치 목적으로 쓰기 때문에 이제 미아핑을 찍으셔야 돼요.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습니다.
예, 플래티넘까지 이제 미아핑 찍는다고 사리는 사람 제가 한 명도 못 봤습니다. 근데 이제 안 찍으면 이제 거품 분다. 자, 저거는 괜히 가가지고 와드 지키겠다고 이제 오버하다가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깔끔히 포기를 해주고요.
죽음은 가혹한
뭔데 이거 에코 형님. 에코 형님 죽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에코 쓸데없이 와가지고 이거, 아, 궁 유체화만 낭비한, 아, 하여튼 우리 편이 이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방해만 됩니다. 아, 도와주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거. 이 또 싸구려 휴머니즘에 이거 낚여가지고 이거, 아, 아, 에코 나부랭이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코가 저한테 갱을 온 것 같은데요?
지켜보고
다리우스를 갱을 하러 온 게 아니라 저를 갱을 하러 온 것 같은데요? 만약에 에코가 다리우스의 궁을 빼고 살아갔다 그러면은 그거는 갱이 맞죠. 하지만 잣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하지만 다리우스 마나가 없다.
시름을 가지지.
계속 앞에서 왔다 갔다 깝쳐주면서 스킬 빠졌을 때 장풍. 자, 춤춰가지고 약 올려주면서.
물어들이지.
자, 상남자라 집 못 가죠? 예, 저 같으면은 갔는데 다리우스는 집 안 갑니다. 장풍. 절대 안 가죠? 예, 절대 안 가죠.
우리 집 강아지는 몹쓸 강아지. 합격. 뭐, 뭐,
자, 대놓고 이렇게 계속 밀어주면은 집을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습니다. 가면은 폭을 다 뜯길 거 뻔하거든요. 그러는 사이에 이제 저는 이제 궁이 돌아왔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제 다이브다. 슬로우 걸고 대가리, 평타, 대가리로 마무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런 식으로. 어때요? 어려운 게 있었나요? 하나도 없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앞에서 라인만 석석 밀면서 이제 와리가리 치다가 이제 바로 다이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말 쉽죠? 요런 식으로. 자, 코어템은 이제 트포를 가야 되겠죠.
귀찮은 존재들은
아마 요즘 친구들은 가제트가 뭔지도 모를걸요? 자, 난입 터뜨리고 개같이 도망가. 오 스택만 안 주면은 개꿀이죠? 자, 살짝 피해주면서 스택 쌓아주면서 장포 춤춰주면서 스택 쌓아주면서
절대 보배를 주워오는 일은 없을
막타 못 쳐주면서. 자, 이것이 바로 칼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제 중구 형님이 이제 추려고 했던 칼춤이 바로 이제 이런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진정한 무력을 뽐낼 수 있는 칼춤, 이렇게 쳐주시면서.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곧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자, 다리우스가 또 어디 갔을까요? 이 친구. 아, 평타 칠락말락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그냥 미니언 앞에서 춤을 계속 추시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랩을 먼저 쓰면은 난입 쓰고 도망갈 수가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별들의 눈
자, 이 친구는 와드를 하나 먹었지만 라인을 하나 다 놓쳤고요. 살짝 빠져. 자, 난입이 없을 때는 당겨지면은 잣됩니다. 조심하셔야 되고요.
지져보라고?
개같이 도망가.
누구라고?
유치화 쓰면 나도 유치화 써. 안 땡겨지죠? 요런 식으로. 존나 열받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찌 해야 될 바를 모르겠죠? 따라오면 난 도망가고 어디 있는지 망원 렌즈로 확인해 주면서. 자, 저는 제가 싸우고 싶을 때만 싸울 겁니다.
인간의 점, 내면을 통해 미래를 보는 점술이지.
존나 열받죠? 자, 스킬 헛짓거리 하면은 이제 사악 장풍 써주고 스택 쌓아주고 친구 불렀고 잣 됐고, 이럴 때는 이제 용감하게 싸워야 되고 바로 대가리 날려주면서 뽀삐 일로 오시고, 일로 와라 이 자식아.
지그들이 친구 불러놓고 개같이 도망가죠? 자, 저것이 바로 요즘 남자들의 실태다. 여성 호르몬 분비가 너무 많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어, 뽀삐 밀어주는 거 너무 고맙고. 자, 어떻게든 난입을 터뜨려서 개같이 도망가야 돼. 위로, 오른쪽으로. 그렇지. 에코 형님 너무 좋았고. 야, 이 정도 드립을 치니까 그래도 우리 친구들도 이제 한 명 와주네요. 개이득이고. 자, 아이오니아 장화 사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제라스 형님 왜 이래요 나한테. 아, 이 형님들 너무 너무 심하게 오는데. 아!
되었습니다.
아, 거의 다 피했는데, 씨. 만루 홈런 쳐맞고 뒤져버렸네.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This is Sparta, 이 자식들아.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로 갈아 마셔주면서. 자, 이제 여기가 굉장히 소란스러우니까 이제 저는 어디를 가야 될까요, 선생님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여기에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선생님들? 맞춰보십시오.
난 시대를 초월한다.
정답은 하나죠? 반대로 가. 반대로 가면 됩니다.
야,
용타임이니까 빨리 대포만 먹고 반대로 갑시다, 다시. 이쪽이 다시 피 튀기는 전장이 될 것 같아. 반대로 갑시다. 됐어. 여기까지. 근데 이게 우리 편에 질리언이 있어가지고 사 대 오로 싸워도 좀 할만하거든요.
우리
적이 학살 중
질리언이 이제 한 명 부족할 때 굉장히 큰 힘이 돼주는 할아버지라 가지고 믿고 맡깁시다. 나이는 친구인데 어투는 노친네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저도 이제 학교 다닐 때부터 애들이 맨날 저보고 할아버지 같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double kill,
이상하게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애들이 그러더라고요.
triple kill.
난 여기가 끝이다.
자, 또 어김없이 저 빼고 전부 싸늘한 주검으로 이제 발견이 되었네요. 참 가슴이 아픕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 다리우스 벌써 막으러 왔네. 아, 궁 쓰지 말걸 그냥.
멸망할 운명이었을.
아, 그 궁이 있었으면은 그냥 다리랑 다이다이 뜰 수 있었거든요. 까비.
자, 우리 원별최 선생님이 이제 고혈 빠는 플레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top에 이제 애새끼들이 오지게 다리우스 sitting을 해줬기 때문에 이제 우리 팀이 저의 고열을 빤 것이죠. 제가 우리 팀의 고열을 빠는 게 아니라. 예, 그거는 이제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시험하려 들지 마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막 에코에 막 엄청난 sitting을 받고 이제 혼자 이렇게 하면은 그거는 이제 고열이 맞는데, 자, 타워 부수면 어떡할 건데?
포탑을 파괴,
어떡할 건데? 어? 어떡할 건데? 개같이 달려? 슬로우 걸어? 대가리. 바로 이런 식으로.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일 대일 일기토 상황이 오면은 절대 지지 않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뚝배기 깨주시면 이제, 이제부터는 두 명씩 오겠죠. 아, 이렐리아 못 맞겠다. 아, 다리우스로도 못 맞겠다. 이러면은 뭐 다리 이렐이 오든지 뭐 뽀삐 이렐이 오든지 하겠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 팀 사 대 삼으로 교전을 할 수 있다. 즉 우리 팀이 저의 고열을 빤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슬로우 걸어. 자, 난입 터뜨리고 개같이 도망가. 개같이 도망가.
귀찮은 존재.
자, 슬로우 걸어, 슬로우 걸어주면서 바론을 가세요. 바론을, 바론을 제발, 바론을. 눈가리가 있으면 백업을 오지 말고 이 자식아. 자, 그래도 됐죠. 이 정도면은 됐고. 야, 내가 어그로 할게. 제발 바론 좀 가라. 이 정도 핑 찍었으면 이제 알아들을 만도 좀 하지 않니, 이 자식들아? 제발 좀.
하늘은
자, 이렐리아 어서 오고. 어, 아까 전에 학습 효과가 있으면은 나한테 깝치지 말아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그렇지. 가만히 있어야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우리 편 너무 평화롭고, 어, 너무 사이좋게 파밍 잘하고 있고, 왼쪽 피해주면서, 어, 그렇지. 궁, 궁 두 개, 세 개 뺐죠? 개이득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자, 템 다 팔고 세릴다 삽시다. 자, 이제 한쪽 공사 마무리 됐죠? 제가 요즘 저희 티어에서도 애들이 말을 안 들어 처먹어가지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이제 채팅 쳐가지고 가르쳐 줍니다. 자, 여기서는 바론을 가세요. 모여 있으세요. 어, 바로 잡아주면서.
제압되었습니다.
유치아 괜히 썼네요. 혹시나 거리가 벌어질까봐 썼는데 괜히 썼네. 자, 개같이 도망가.
시대를 초월한다.
와드 깔아놓고 개같이 도망가. 자, 일단 한 놈 자르면은 시간 많이 벌었죠? 이렇게 시간 벌어주시면서.
다음 템은, 다음 템은 빠른 스피드를 위해서 망자의 갑옷.
적이 학살 중입니다.
망자의 갑옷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렐리아 반갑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자, 이거 약간 끝낼 수 있는 각이 보이죠? 이거 이렐리아만 뚫으면 끝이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 재생성되나요, 이거? 자, 이렐리아만 잡아봐. 이렐리아 잡아주면서 뽀삐.
적을 처치했습니다.
뽀삐? 잠깐만, 왜 타워가 여기까지 나를 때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잖아. 자, 억제기 타워 좀 때려봅시다. 자, 슬로우 걸어놓고. 자, 살짝 빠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억제기 타워만 <laughs> 때려. 야, 날 좀 그만 괴롭혀라, 이 자식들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쨌든 두 개 다 부셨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쌍방울 다 날려주면서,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 도움도 안 되는 판테온 뒷북 너무 좋고. 예, 참 평화롭습니다. 예, 사실상 저 혼자 게임하고 있죠. 자, 이제 유체화가 있거든요. 한 번만 침투하면 끝이죠. 답 없죠, 이제. 예, 판테온은 이제 전문 용어로 이제 껴묻거리. 이제 우리 그 삼한시대 때 풍습이라고 볼 수가 있죠. 순장이라는 풍습. 예, 자신의 주인이 죽었을 때 그의 가신들과 신하들이 이제 다 같이 무덤 속으로 이제 생매장 당하는 그런 풍습. 예, 순장의 풍습에 따라 이제 껴묻거리로 원 플러스 원으로 이제 장렬히 산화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이거 한 번만 막아라. 이거 한 번만 막으면 기회가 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가지 마봐요. 나가지 마봐요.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번만 좀 사려봐요.
학살 중입니다.
질리언 궁이 있으면 궁을 좀 써봐요, 이 자식아.
마무리.
이 모질이 같은 자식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는 근데 진 것 같은데요? 아씨, 아까 전에 그 기회 때 그냥 바로 끝냈어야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사람이 살다 보면은 뭐 이런 일도 있는 겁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예, 하필이면은 네, 우리 팀의 폐기물이 이제 다 하치가 돼 있었다. 네, 어쩔 수 없죠.